인공 눈물만 넣어선 해결 안 되는 안구건조증으로 7년 동안 고생한 한의사님이 말하는 눈을 망치는 나쁜 습관 3가지와 극복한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꼭 주의 깊게 시청해주세요. 영상 끝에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맞춰보시면 오늘 하루 외운동 성공입니다. 안구건조증, 인공 눈물만으론 해결 안 됩니다. 이 3가지 습관 하고 계신가요? 1. 스마트폰 오래 보기. 2. 커피, 탄산음료 많이 마시기. 3. 건조한 실내에서 오래 있기. 7년 동안 고생한 한의사님도 결명자차, 아보카도, 해조류 드시고 극복했다네요. 지금부터 습관 바꿔보세요. 퀴즈 들어갑니다. 여러분, 오늘 들으신 내용 중 안구건조증을 악화시키는 습관 기억나시나요? 이 중 눈 건강에 좋은 건 무엇일까요? 정답 아시는 분은 화면 2번 터치해주세요.